여러분 안녕, 여러분의 신발 친구 제이형이야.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줄 신발 나이키 에어포스 리넨. 처음 발매는 co.jp로 시작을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가 그 이후에 2006년인가 16년에 키쓰 매장에서 협업 같은 느낌으로 에어포스 린넨이 나오면서 사람들의 열광을 받았던 신발, 거의 신격인 존재로 승화됐던 그런 신발이 다시 재출시가 되었지만 사람들의 외면을 받았던 그 신발 리넨 포스, 요 컬러 부분이 리넨이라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리넨 포스가 나왔었는데 결국에는 아울렛 정말 눈물의 똥꼬쇼까지 하면서 겨우겨우 재고털이 해놨던, 옛날에는 사람들의 관심이 컸지만 지금에는 사람들의 관심이 크지 않은 신발들이 있잖아. 근데 리넨포스가 좀 그런 느낌이거든 사실. 근데 예전에 키쓰 협업이나 co.jp 협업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였어. 한정 수량 굉장히 소량으로 내가지고 사람들의 그 이목을 끌었다면은, 작년에 나왔던 리넨포스 같은 경우는 막 그냥 다 퍼졌잖아. 야, 포스 나온다. 다 가져가라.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막 그때도 리넨포스 막 두 족, 세 족씩 샀다가 resell 폭망해가지고 그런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야, 나 이 신발 나오니까 너무 좋다. 이 신발 추억의 신발이고 갖지 못한 신발이었는데 그래도 내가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거든. 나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선호하는 편이야. 내가 갖지 못한 신발, 내가 갖고 싶은 신발을 좀 대량으로 발매를 해가지고 내가 언제든지 살 수 있도록 좀 더 싸게 사면 더욱더 좋고, 그런 느낌으로 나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솔직히 resell가가 오른다고 해서 나이키에게 도움되는 건 없어. <laughs> 아, 그렇잖아. 파는 사람들, 그리고 그 중간에 수수료를 떼먹는 중개 플랫폼만 이득을 보지, resell 가격이 오른다고 해가지고 뭐 나이키나 일반 소비자가 뭐 이득을 볼 건 전혀 없어. 뭐 아무튼 간에 그런 신발이 이번 연도에 이 리넨포스가 나왔는데 어떻게 나왔냐? 캔버스 소재로 해서 나왔다. 나는 오히려 이런 재질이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예쁘지 않아? 옛날에 나왔던 그 키쓰 협업이나 그런 걸 못 봤으니까 작년에 그 리넨포스 여러분들한테 리뷰할 때 그 가죽이 조금 그랬거든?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캔버스 포스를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야, 이거 진짜 물건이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해. 신발 보면은 너무 예쁘다. 베이지 컬러의 캔버스 소재. 이게 리넨포스 옛날에 가죽 나왔을 땐 이거보다 연했지. 연한 컬러였는데 이거는 좀 약간 캔버스 소재로 좀 진하게 나왔고, 핑크색 swoosh 가죽으로 탁 되어져 있고, 뒤축에 나이키 에어 자수, midsole 새하얀 midsole에 에어만 핑크에 outsole 핑크, 그리고 듀브레, 에어포스1 듀브레에다가 나이키 새끼 swoosh. 아, 너무 좋지 않아? 내가 개인적으로 나이키 포스의 새끼 swoosh 좋아하는 요 부분, 삼각형. 이게 삼각형이 아니고 그냥 일자로 돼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네모나게. 그런 것보다 나이키 새끼 swoosh 삼각형 듀브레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는 요 듀브레가 네모가 아니라 옛날 원형 듀브레였으면 훨씬 더 좋았겠다. 그런 생각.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을 보면서 느낄지 모르겠는데 신발이 전체적으로 좀 약간 번떡거린다? 그러니까 반질반질 맨질맨질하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거든. 그러니까 요런 그 안감이라던가, 그러니까 요 나일론 재질 자체가 다 약간 번들번들한 느낌이 있어. 그래서 이 그 속안에 텅 부분도 나일론이거든. 텅 부분이라든가 요 끈이 약간 반 코팅 끈이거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조금 신발이 좀 번들번들하다는 느낌이 있어서 요런 부분만 아니면은 사실 너무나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나는 신게 되면 끈은 바꿀 거야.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요 코팅끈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일반 그 넓적끈을 좋아해서 끈만 바꿔서 신으면은 완전 나이스다. 나는 사이즈 270 사이즈를 주문을 해서 신었거든. 캔버스 소재다 보니까 가죽처럼 늘어나고 좀 부드러운 느낌보다 약간 좀 거친 느낌이 있어. 그래가지고 좀 반업, 평소에 에어포스 265보다 조금 반업을 해서 신었는데 이것도 약간 타이트한 느낌이거든. 발볼이 조금 좁게 나온 느낌이야. 사실 에어포스 하면은 발볼이 좀 넓게 나온 것 같은데 안감이 조금 졸린다, 좀 찡긴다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편하게 신을 거면은 나는 개인적으로 75를 신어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고, 여기 shoelace hole을 보면은 지금 겉에 테두리로 박음질로만 구멍이 돼 있단 말이야. 요런 부분들이 쇠탭으로 있었으면 어땠을까? 쇠로 동그랗게 딱 있었으면은 훨씬 더 신발의 고급스러움을 좀 보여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뭐 요런 거야. 뭐 어차피 나이키 퀄리티니까 상관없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워. 전체적으로 좀 번들번들거리는 느낌, 요 광택끈, 이 아일렛의 그냥 평범함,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고, 나머지는 그래도 리넨 포스니까, 리넨 컬러니까 나쁘지 않은 그런 신발이 될 수도 있겠다. 세일을 노려볼까 우리?